북한이 김정은 제일비서에게 원수 칭호를 부여했다고 중대 보도를 통해 발표했습니다. 이는 최근 군부 인사를 둘러싸고 김정은 체제의 건재함을 과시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김영태 기자입니다.
조선중앙방송과 평양방송은 오늘 낮 열두 시 중대보도를 통해 조선인민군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원수칭호를 수여할 것을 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조선민군 최고사령관 김정은 동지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원수 칭호를 수여할 것을 결정한다.
김정은 제일 비서는 지난 이천십 년 구월 제삼 차 당대표자회의에서 김경희 당비서, 최용해, 최부일 등과 함께 대장 칭호를 수여받은 지 이 년여 만에 원수칭호를 받게 됐습니다. 오늘 중대보도 내용 자체는 원수가 북한 최고 지도자에게 주는 당연한 칭호로서 특별한 건 아니지만, 이를 통해 최고 지도자로서 관심과 이목을 끌기 위한 의도로 풀이됩니다. 또한 이천십 년 대장으로 승진한 최용해, 현영철이 최근 차수로 승진했기 때문에 김정은에게도 원수 칭호를 부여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리영호 총참모장의 해임으로 군부의 반발이나 동요 가능성도 있다는 우려를 잠재우고 김정은의 권력자로서 확고한 위치를 대내외에 과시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김정은 체제 등장 이후 놀이공원 현지 지도와 부인으로 보이는 여성의 공개 등 보도 매체를 통해 김정은의 존재감을 과시하는 행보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CBS 뉴스 김영태입니다.